네, 안녕하세요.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번 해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이팩홀의 수요 오페라 사랑의 묘약의 연출을 맡은 한상우입니다.
네, 이번에 사랑의 묘약 연출하게 된 배경과 또 이유나 특징이 있으면 설명해 주세요.
네, 천구백 년대 지역 사회 개발이 되던 시기에 대한민국 충청남도의 어느 작은 한 마을로 배경을 옮겨서 어, 각자 다른 삶을 살고 있는 동갑내기 네 명의 인물들이 공통적으로 사랑이라는 주제로 모이게 되면서 벌어지는 일들을 연출하였습니다. 그리고 원작에서의 초점 변화는 없지만 내용, 중심 내용 틀 안에서 이루어지는 중요한 부분들을 발췌해서 그게 러닝 타임을 압축시켰고, 그다음 관객들에게 그게 이해도와 공감을 한층 더 상승시키고 세대 공감 유발을 위해 한국어로 레치타티보를 수정하였습니다.
네, 연출자로서 관객들이 바라봐 주셨으면 하는 관전 포인트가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네, 인간의 근본적인 욕구인 사랑을 한 사람의 단상사로 통해서 이제 의지할 수 있는 무언가를 발견하는 여정을 같이 지켜보고, 이제 또 어, 사랑을 접근하는 방식에 있어서 서로 다름을 존중하고 이해하는 것과 그것이 이루어지는 과정을 중점적으로 지켜봐 주시면 좋겠습니다.
어, 이번에 리허설 하거나 연습을 하면서 어, 기억에 남았던 점이나 뭐 어려웠던 점이 있으면 한번 말씀해 주세요.
지금 코로나로 인해서 힘든 상황인데, 그다음에 리허설을 진행하는 데 있어서 많은 어려움이 있었고, 그다음 아이팍홀에서 첫 제작하는 오페라이기 때문에 이제 어, 제작에 있어서 많은 어려움이 있었고 서투른 부분도 있었지만 함께하는 제작진들과 이제 배우들이 같이 하는 열정을 많이 보여주셔가지고 리허설을 잘 마무리할 수 있었습니다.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 있으면 한번 해주세요.
네. 코로나 사태와 무더운 여름이 지속되고 있는데 이제 아이팍홀에서 사랑의 묘약을 관람하시면서 시원하고 유쾌한 시간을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먼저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 번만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김영랑입니다. 이번 프로젝트에서 음악 코치를 맡았습니다.
이번에 음악 코치로서 이번 오페라의 관전 포인트가 있으면 한번 말씀해 주세요.
어, 이번 프로덕션에서 재밌게 들으실 수 있는 부분은 일단 원래는 오페라는 수십 명의 오케스트라를 놓고 어, 반주부를 연주하게 되는데 저희는 이제 소규모로 진행이 되다 보니까 제가 이제 피아노 앞에 앉아서 수십 명을 위해서 작곡가, 제, 작곡이 되는 곡을 제가 이제 열 손가락으로 연주를 하게 되는데요. 그런 부분에서 이제 아무래도 한계가 있어서 생략되는 음들도 많고 뭐 아쉬운 부분이 좀 있긴 하지만 그래도 관객분들이 들으시면서 아, 이 부분은 어떤 악기를 표현하고 있는 거겠구나, 어떤 악기를 위해 쓰여졌구나, 그런 상상을 하시면서 듣는 재미가 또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이번에 연습하면서 기억에 남거나 어려웠던, 어려웠던 점들이 있으시면 한번 말씀해 주세요.
어려웠던 점은 없고요. 저희 다 항상 화-, 화기애애한 분위기에서 되게 즐겁게 연습했고, 어, 특별히 인상적이었던 거는 이 홀, 이 공간이 워낙에 굉장히 이국적인 분위기라서 이렇게 무더위를 뚫고 연습 장소에 와서 딱 이 홀에 딱 발을 디디는 순간 뭔가 이미 그때부터 음악이 딱 시작되는 그런 느낌이 있어서 네, 항상 좋은 에너지를 받으면서 연습할 수 있어서 기억에 남습니다.
네, 그러면 마지막으로 이제 관객분들이나 뭐 우리 제작진분들이나 출연진분들한테 하고 싶은 말 있으시면 마지막으로 해주시고 마무리할게요.
네, 저희 이제 코로나 때문에 소규모로 이렇게 작게 진행되는 공연이다 보니까 많은 분들을 초대할 수 없어서 굉장히 아쉬움이 있는데요. 저희 한 번만 공연하고 끝나는 게 아니라 올해 말까지 계속 이 많은 오페라를 여기 공간에 맞춰서 이렇게 공연을 올릴 예정이니까 시간 내주셔서 오셔서 봐주시면은 네, 언제나 환영입니다. 많이 와주세요.